한방도끼를 들어볼까? 한방도끼 2개. 가자. 나랑 놀자. 여기 옆에 있다. 뭐야, 뭐 고쳤는데? 아씨, 안돼. 왜 고치다가 도망을 갔습니다. 찾았다. 나이스. 한방이지롱. 어디냐? 갈고리. 여기 캐비넷도 있고. 돌리고 있네 이거. 신나게 돌아가는구만. <laughs> 그치, 가야지. 일단 꺼내고. 나 뛰었는데? 아, 나이스. 한방이지롱. 지하실 어떻게 가냐? 나이스. 너는 지하실입니다. 뿅. 이건 좀 사기네. 살리고 있는 애한테 도끼 던지면 한 방이네. 난 절로 가. 뛰었는데? 어디로 뛰었죠? 어디로 뛰었죠? 이거 부수고 있네? 오, 한 대. 넌 뭐래도 이제 한 대야. 어디 갔냐 근데? 일로 뛴 거야? 야, 빠르다. 너 좀 빠르네. 아, 하나 더 돌아가겠다. 어디 갔어? 야, 씨, 안 보여. 큰일 났네 이거. 찾았다 임마.
나이스. 역시 쫓아가는 게 베스트야. 도끼는 그냥 부가적인 수단일 뿐. 쫓아가는 게 베스트야. 엄청 틀리네. 쪽. 벌써 3걸. 텍사스 바베큐 도전과제 달성. 텍사스 바베큐. 바베큐. 얼마나 많이 틀렸는지 발전기가 돌아가질 않아요. 이거 돌아간다. 근처에 있었는데? 뭐야? 일로 뛰었구나. Hi. 많이도 비볐네 벽에다가. 죽어라. 나이스 4걸. 아, 저거부터 깰걸. 비명 아니었나? 아닌가? 아니 말고. 아니 말고. 뭐야 너. 개어이없네. <laughs> 너 뭐냐? <laughs> 뭐한 놈이냐? 나이스. 손 맞았다 임마. 손 맞았어. 너 2걸이냐 3걸이냐? 뼈. 발전기 3개. 하나 돌렸고 오른쪽으로 가네. 아이고. 한 대. 그냥 도끼 던질 거 그랬나? 도끼가 한 번 더 볼 거 그랬나? 아니다, 판자할 때 도끼 던지는 게 차라리 낫지. 그냥 죽었는데? <laughs> 도끼 던질 필요 없었네. 지하실이다. 지하실로 가자. 쪼. 쪼. 도끼 꺼내고. 고치다 어디 갔냐?
찾았네. 너 어차피 한 방이잖아. 곱게 죽자. 응. 곱게 죽자. 곱게 죽어. 아, 씨. <laughs> 에바다. 내려가 버렸어. 인코스 돌고. 아, 뭐야. 데드하드 씨. 에바지. 에바지 아저씨. 아이씨. 곱게 죽자. 어, 얘 일걸 아닌 것 같은데? 얘 처음 가는 것 같은데? 아니네. 아니네. 그치, 거의 다 돌아왔단 말이야. 이런 씨. 나이스. 어디 남았냐? 오케이, 3걸. 캐비넷 꺼내고. 2명. 이거 고치고 있을 것 같은데, 둘이 같이. 이거 따라가면 되겠다. 그치, 일단 도망가야지. 여기서 사라졌네? 찾았다. 근데 클로데 먼저 죽이면 쟤는 어차피 빈사 그거니까. Hi. 어디서 뭘 고치고 있을까? 숨소리가 근처인데? 근처다. 찾았다. 끝났다 이거. 끝났습니다 아저씨. 아, 에바다. 아, 여기 있냐 하필이면. <laughs> 아, <laughs> 와, 다 죽인 건데. 하나 더 채우는 건데. 와, 하필이면 바로 앞에 있냐. 와, 쟤 잡았으면 두 갠데. 개 짜증난다. 와, 에바지. 하나 봐봐, 하나야.
죽기 살기 씨 <laughs> 재미없어. <laughs> 아, 개어이없네. 야, 이게 된다고?